네, 그 파괴왕의 이미지를 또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꼭 퍼프픽에서 우승을 해서 기분 좋게 설 명절을 맞이하셨으면 또 좋겠네요. 왜 이렇게 안 오심? 네, 제가 방송하는 날이 결방이었어요. <laughs> 슬픈 사연. 맞습니다. 아, 원래는 똥, 작년에는 똥손의 이미지였는데 올해는 그 파괴왕의 이미지로 가고 있네요. <laughs> 오빠 보러 왔습니다. 캬캬캬캬캬캬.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퀴즈쇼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공지 드린 대로 설 연휴 동안 퍼프픽은 잠시 쉬어가는 거 아시죠? 네, 연, 연휴 동안 푹 쉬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 우리는 이월 칠일 목요일에 다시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들, 네, 저도 좀 쉴 생각입니다. 네, 저도 좀, 아, 크리스마스와 <laughs> 추석과 새해를 늘 제가 했어요. 이상하게. <laughs> 네, 이번에는 좀 저에게도 휴가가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쉬는 연휴 갖고 이월 칠일 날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잼 지급 이벤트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오늘은 플레이리스트 맞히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플레이리스트 맨 위에 있는 노래와 가수가 누구인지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평소처럼 가장 먼저 맞춰주신 오, 분께 오잼을 선물로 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정답을 맞춰주세요. 자, 우선 첫 번째 힌트 나갑니다. 최신곡이고요. 두 번째 힌트는요, 방탄소년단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나왔나요? 정답 나왔나요? 저희 제작진 분께서 슈퍼컴퓨터로 <laughs> 찾고 있습니다. 아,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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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자, <laughs> 네. <laughs> 일단은 정답은 바로 이소라 씨의 신청곡이고요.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저의 자, 멜론인데요. 어, 어, 자, 여기 맨 위에 있는 게 바로 이소라 씨의 신청곡이었습니다. 자, 가장 빨리 정답을 맞춰주신 퀸수미 님께는 퀴즈쇼가 끝나고 오잼이 지급이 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자, 이제 바로 상금을 한번 정해볼까요? 아, 오랜만이어가지고 조금 긴장되는데요. 자, 과연 오늘 얼마가 나올까요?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우승 상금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그 석고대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똥손 복귀했어요. 네, 파괴왕에 이어서 똥손까지. 네, 좋네요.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바로 퀴즈를 시작해볼까요? 어, 댓글 창이 엄청나게 올라오는데 지금 못 보겠어요. 자, 오늘의 퀴즈는 랜덤 퀴즈고요. 총 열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시청자 퀴즈인데요. 어, 아이디 불구맨 홍코노님께서 보내주셨네요. 먼저 나오는 그림을 잘 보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그럼 이미지 주세요. 네. 어, 네. 굉장히 옛날 어릴 적 사진인 것 같은데요. 아, 하얀색 안경을 쓰고 있는 게 인상적이네요. 과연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누구의 어린 시절 사진일까요? 네, 다니엘 린데만, 다니엘 헤니, 강 다니엘. <laughs> 나사 공인 똥손. <laughs> 나사 공인. 아, 예. 아, 이쁘죠? 후드티. 예. 우주, 범우주적인 똥손으로 네, 거듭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문제에 대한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강다니엘이었습니다. 정답 사진 공개해주세요. 강, 네, 강다니엘이 되기 전 강을건이던 시절의 사진인데요. 너무 귀엽네요. 역시 스타는 떡잎부터 남다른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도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laughs> 우주에서 온 느낌. 자, 어, 아저씨라는 원빈 씨의 대표작이죠. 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자, 과연 이 이미지 포스터에 관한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이 영화의 명대사 중 원빈이 이것 빼고 씹어먹겠다고 한 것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독이빨, 생이빨, 금리빨. 자, 지금 힌트를 잘 살짝 드리자면, 네, 금은방과 관련이 있죠. 네. 이것 빼고 씹어먹겠다고 한 대사가 지금 괜히 약간 찔리네요. 여러분들의 생-, <laughs> 생각과 일치하는 것 같아서. 자, 그렇다면 정답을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금리빨이었습니다. 원빈 씨는 영화 아저씨에서 전직 특수요원 역을 맡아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라는 명대사를 남기며 인생 캐릭터를 탄생시켰죠. 네. <laughs> 나사풀림이라니요. <laughs> 나사에 관련된 온갖, 온갖, 네, 개그가 상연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 문제는 보기가 그림으로 나오니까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이미지를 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문제 보여주세요.
설화, 땡쥐, 땅쥐에서 땡과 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다음 이미지 중 무엇일까요? 어, 괜시리 리듬을 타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땡쥐, 땅쥐에서 땡과 땅에 해당되지 않은 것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쉽네요. 네, 아, 오늘 문제 쉽다고 또 오로나민 씨께서 이따가 원픽에 나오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이번 문제 정답 무엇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잣이었습니다. 문제에 나온 설화, 콩쥐, 팥쥐로 잣은 해당되지 않았죠. 네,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물이에요. 진짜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한번 실제로 뵙고 싶은 <laughs> 그런 동물인데 과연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쿼카, 웜뱃, 마라. 네. 어, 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물인데요. 어, 실제로 보신 분 있나요? 실제로 제가 본 적이 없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호주에서 살고 있는 동물로 알고 있어요. 한번 실제로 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쿼카입니다. 많은 분들이 쿼카와 웜뱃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쿼카로 네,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일단 비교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쿼카는 호주에 살고 있는 캥거루과 동물로 늘 웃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로 불린다고 하네요. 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웜뱃이랑 확실히 다르게 생겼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 둘 다 다 좋아해요. <laughs> 자, 너무 귀엽죠, 진짜. 자, 다음 문제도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이번 문제는 보기도 그림으로 나오니까요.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이미지를 터치해주세요. 그럼 문제 보여주세요. 어, 네. 에이티 앞에, 어, 퍼플픽 로고로 가려져 있는데요. 어, 과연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부가가치세를 뜻하는 땡 에이티에서 땡과 예명이 같은 인물은 다음 이미지 중 어떤 분일까요? 그 퀸수미님, <laughs> 그 소리 지르는 짤이 쿼카 아닌가? 아, 저 그 무슨 짤인지는 아, 그 무슨 짤인지는 알고 있어요. 그, 아! <laughs> 하는 그 짤 같은데, 아, 그게 쿼카였어요? 좀 약간 충격적인데? 자, 그렇다면 오 번 문제에 대한 정답 한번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B의 이미지였죠. 비씨였죠. 브이에이티의 V와 예명이 같은 인물은 방탄소년단의 멤버 브이씨였습니다. 네, 어, 비교 사진 한번 볼까요? 네. 비씨의 공식 프로필에 따르면 영어 알파벳 V는 예명으로 사용하며 발음은 V, 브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브이에이티는 Value Added Tax의 약자입니다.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중 맞춤법이 올바른 것은 보기 중 무엇일까요? 새침 떼기, 새침 대기, 새침 떼기. <laughs> 귀가 같이, <laughs> 귀가 같이 세요. 어, 오늘 많은 분들의 그 드립력이 상당하십니다. 귀가 같이 세, 네. 나사 같이 세. <laughs> 바로 정답 보여, <laughs> 공개하도록 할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새침대기입니다. 새침대기로 유-, 새침한 성격을 지닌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여기서 대기는 그와 관련된 일을 하거나 그런 성질을 가진 사람의 뜻을 더하는 접미사라고 합니다. 네, 다음 문제는 그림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보여주세요. 어, 예. 헬로키티 같은데 어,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디테일이 조금 다른데요. 과연 이 이미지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네, 헬로키티 남자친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올리버 스타, 안소니 스타, 다니엘 스타. 어, 헬로키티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요. 어, 그 남자친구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 또 오늘 또 스카이캐슬 오늘 마지막 회라고 오늘 꼭 또 이제 댓글창에 많이 나와 있네요. 키티도 남친이 있었어? 키티 남친이 있어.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충격에 빠졌습니다. 네, 헬로키티 남자친구 있고요. 남자친구 이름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다니엘 스타로 키티와 동갑이며 작은 일에도 감동하는 순진하고 감성적인 성격이라고 하네요. 키티에게 남자친구가 있었다니 옆구리가 더 시려오는 건 저뿐만이 아니겠죠? <laughs> 여러분들도? <laughs> 여러분들도 그렇죠? 자, 그러면 다음 문제 주세요. 네. 디엔에이의 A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Arrive, <laughs> A, S. 방금 발음 되게 좋지 않았어요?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A, Alive, S. 아, 요즘에 이런, 이런 음을 되게 갖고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자, 그렇다면 팔 번 문제에 대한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acid로 디엔에이는 deoxyribonucleic acid의 줄임말입니다. 너무 어렵네요. <laughs> 자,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 주세요.
한자 기쁠 흠은 어떤 한자 세 개가 모여 만들어진 걸까요? 집, 가, 쇠, 금, 사랑, 애. 기쁠 흠이 한자 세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한자인데요. 어떤 한자일까요? 어, 발음 good. <laughs> 해찬이도 영희 사랑해? 어, 무슨 뜻이죠? 자, 그렇다면 구 번 문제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쇠금이었습니다. 정답 사진 보여주세요. 네, 기쁠 흠은 쇠금자가 세 번 들어간 한자입니다. 인터넷에서 선조들의 마음도 지금과 똑같다며 화제가 됐던 한자죠. 네, 그렇습니다. 금, 금이 최고죠. 금이 많으면 기쁩니다. 네. 자, 벌써 드디어 final round가 왔어요. 네, 마지막 십 번 문제는 보기가 그림으로 나오니까요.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이미지를 터치해 주세요. 그럼 문제 보여주세요. Final round. 세익스피어의 희곡 햄릿의 배경이 되는 나라의 국기는 다음 국기 중 어떤 국기일까요? 이야, 어렵습니다. 마지막 final round의 문제고요. Final round에서는 하트를 사용하실 수 없다는 점, 네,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제니까요. 신중하게 골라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정답은, 마지막 문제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덴마크로 햄릿의, 햄릿은 덴마크 왕가의 왕위 계승을 둘러싼 유혈 사건을 제재로 하여 왕자 햄릿이 복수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셰익스피어가 영국 출신이라 살짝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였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는데요. 과연 몇 분이나 우승을 했을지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칠백팔 명이고요. 각각 총 팔백사십칠 원씩 나눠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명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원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원픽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원픽 도전자를 받겠습니다. 어, 이백 원님 하트를 썼는데 탈락이 됐다고요. 어, 디테일한 그 문의는 어, 이메일로 한번 제작진께 보내드리면 저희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퍼프픽 상금이 어, 굉장히 낮은데요. 그 글적글적 제가 잘 <laughs> 상금이 낮아가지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원픽 상금이 그럴수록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 과연 오늘의 상금은 얼마이고 원픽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원픽 시작합니다.
네, 오늘의 우승 상금은 이십이만 사천사백오십오 원이고요. 이백육십오 명의 도전자분들 중 단 한 분에게 이 모든 상금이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아이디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아까 어떤 분이었죠? <laughs> 네, 찾고 있던데 어, 안 보이시는데요. 자, 뚱마, 쏘리, 하늘지기님, 헬로마키님, 우주우주 우주님, 언젠간 되겠지니, 어, 우주 우주 우주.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원픽의 주인공은 우주 우주 우주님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금 이십이만 사천사백오십오 원은 우주 우주 우주님에게 돌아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아쉽게 원픽에 탈락하신 분들께는 지금 바로 십 점이 지급이 되었습니다. 아, 아쉽게도 벌써 인사드려야 할 시간이네요. 퍼프픽은 설 연휴 이월 칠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찾아올게요. 그러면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